이거 해, 이거 해, 이거 해!
아, 요거를 뒤돌아서 한번 할게요. 멤버들이 뒤돌아주세요.
아, 일로요?
엉덩이만요? 팬티 보였네.
제가 사인 드릴 때까지 뒤돌으시면 안 되고요.
씨.
일단은 여기까지! 광고 후에는 더욱더 찌질한 여섯 남자의 방콕 모습이 이어진다고 하니까 잠시만 기다리소.
아, 뭐야, 이게, 진짜. 야, 그런다고 이렇게 입고 다 거울 쳐다보고 있어, 나.
아, 나 진짜. 자, 일단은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아, 나 미치겠다, 나.
야, 우리 정식으로 인사드리자.
뭘 정식으로. 하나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드라마 이거입니다. 아니, 지금 무슨 의도예요, 도대체?
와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멤버 소개 좀 해주세요.
멤버를 소개해달라.
야, 이쪽부터 하세요.
아, 이름 지은 걸로 해야 되나?
나 뭐, 걔네 나 지금 무릎 꿇고 해야 될 것 같아.
야, 빨리, 너 빨리 소개해, 빨리. 빨리 소개해.
안녕하세요. 찬성만두입니다.
그거 알잖아. 안녕하세요. 옹들이, 옹.
아, 그거 있었지?
어, 햇살 조건.
아, 햇살 조건.
안녕하세요. 찡찡 우영입니다. 예.
안녕하세요, 리더. 햇살.
아니, 근데 바쁘실 텐데.
어떻게 여기까지 와주셨어요?
굳이 쓸데없는 발걸음 해주셨어요. 지금 저희가, 아, 나 진짜 미치겠어. 어, 나 지금 미치겠어.
브아걸이 왔잖아요.
내게 이, 이 부분이 나오는데 피디님이 갑자기 노래를 부르시나? <laughs>
제 멱살을 잡으셨잖아요. 끝나고.
왜 그러셨어요?
제가 부른 것도 아닌데.
발가벗은 기분 있죠? 책에서만 읽던.
그래도 이 멤버가 있어서 난 견뎠다.
그런 거 없어요. 네, 그런 거 없고 음, 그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부끄러웠던 거죠. <laughs> 네.
예.
더 이상 제이와이피가 아니에요. 똑바로 이것들아. 똑바로 해. 똑바로 사랑해요.
진짜 돌아버리겠다, 진짜.
뭐야, 와일드바니! 와일드바니!
가인 씨 보고 싶다 그랬잖아요.
아, 근데 아까 대본에, 대, 아니, 대본에 가인 누나가 있긴 있었죠.
아, 그건 사실이에요.
아, 있었어. 가인 누나가 있더라고.
나 못 봤어.
대본에 가인 누나가 있어. 그래서 내가, 아, 그냥 가인 누나처럼 해라. 뭐 이런 거겠지 했는데. 와, 진짜, 참 기분 묘하다, 진짜.
왜 니네, 니네 프로를 우리 끌어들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? 가만히 있는데! 맞아.
야, 조건.
네가 제일 열심히 했어, 이
어?
아, 뭐야, 또 너희들은.
나는 거의 솔로인 줄 알았어.
두 명 왔으니까 니네 껴서 해, 껴서 해.
다 한다고?
다?
네, 오늘 공식적으로 투피엠 해체를.
와, 진짜.
우리 이 팀 모르는데?
이것만 추천.
아, 누구세요, 이거?
나.
마무리 어떻게?
야, 우리 이러다 망한 것 같아.
어, 망한 것 같아, 망.
이건 망할 정도 아니야.
망하는 게 아니지, 이거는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완성된 우리들의 다불었대 다불었다 때 벗겨라 뮤직비디오 광고 보신 후에는 가격이 깜짝 놀랄 그 풀 버전이 공개되오니 채널 돌리시는 분들 멈춰라, 다 멈춰라.